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월 이일입니다. 음, 리갈 제라늄 종류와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갈 제라늄 이렇게 꽃이 지금 많이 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리갈 제라늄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세 가지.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꽃이 큰 것들, 이렇게 꽃이 큰 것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꽃이 큰 것들. 자, 이것은 이제 아리스토 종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랜디 종류라고 하는 엔젤아이스 랜디 종류, 엔젤아이스 종류, 이게요. 꽃이 작습니다. 자, 그리고 어, 캔디 플라워 종류. 자, 이렇게 캔디 플라워 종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자, 이거는 브라이트 레드, 어, 피치 클라우드. 자, 이런 식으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버무다 시리즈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버무다 로즈. 이것은 핑커벌이라는 종류. 자, 이제 이렇게 크게 우리 집에 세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비타 시리즈라고 세렉타 회사에서 만드는 제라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외적으로 이제 유럽에서 들어오는 그, 그 콴탁 시리즈 제라늄들이 있습니다. 다 공통적으로, 어, 이런 종류들을 다 니갈이라고 합니다. 니갈. 자, 그러면, 어, 이제 니갈 제라늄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구분했는데, 뭘로 구분했냐? 꽃 크기로 구분합니다. 꽃 크기. 자, 랜디 종류. 우리가 이제 꽃이 작은 종류를 갖다가 이파리가 작습니다. 자, 이파리가 작은 것들은 꽃이 작고, 자, 랜디 이제 꽃을 구분할 때, 꽃 크기를 구분할 때는 어떻게 하냐? 이파리 이렇게 작은 것들은, 어, 꽃도 작습니다. 자, 이것들도 이파리가 작은 것들은 꽃이 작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엔젤아이스 핑크라는 건데 꽃이 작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주로 애목대나 작품 만들 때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캔디 플라워 종류나 버무다 종류 잎이 그 다음에 중간 정도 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아리스토 종류 잎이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이렇게 커요, 잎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꼭 큰 것을 원하면 잎이 우리 집에 있는 리갈 제라늄 꽃이 크다, 잎이 크다, 그런 것들 꽃이 크고, 이파리가 작다, 이런 것들은 꽃이 작고, 그다음에 중간 정도 크기다 그러면 꽃이 한 중간 정도 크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갈 제라늄을 키울 때 나는 꼭 큰 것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 이파리가 큰 것들은 등치도 크게 자라고 이 꽃도 크고, 또 잎도 작은 것들은 등치도 작게 자라면서 꽃도 작게 자라고, 또 이파리가 중간 것들은 중간 거 자라고 그럽니다. 자, 그럼 이제 리갈 제라늄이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고 모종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같은 모종이라고 해도 이렇게 잎이 작은 것들은 꽃이 작게 피고, 잎이 큰 것들은 중간게 피고, 이렇게 잎이 큰 것들은 이렇게 잎이 또 꽃이 크게 나오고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있는 것 중에서 이 꽃이 작은 것들은 품종 자체가 작고 또, 어, 크게 안 자라고, 잎이 큰 거, 꽃이 큰 것들은 크게 자라는 품종인 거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리갈 제라늄 종류를 알려드리고, 보통 이제 리갈 제라늄은 대부분 유럽에서 수입이 들어옵니다. 어디서 수입이 들어오냐? 음, 이 펙사라는 회사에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세렉타사를, 세렉타라는 회사에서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 카탈로그를 보고 이렇게 주문해서 들어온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어, 한미 프로그램에서, 한미 종묘에서 갖다 주는 또 제라늄이, 리갈 제라늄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두 군데서 들어오는데, 우리 농장에 있는 것이 한 육십 가지 종류가 됩니다. 근데 판매는 한 사십 가지 종류가 되고. 자, 그런데 대부분 이제 리갈 제라늄 모종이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이런, 어, 지피에 이렇게 싸서 들어옵니다. 지피에 싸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피에 싸서, 지피에 싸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리갈 제라늄 샀을 때 이렇게 아마 지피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지피가. 이 지피가 있는 것들은 정품, 대부분 유럽에서 수입 들어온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은 직접 재산권이 있고 또 모주가 건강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것들도 다 지피가 있는 것들입니다. 지피가. 자, 그리고 만약에 지피가 없는 것들은 어떤 거냐? 이건 이제 임페리얼이라는 품종인데, 자, 임페리얼 꽃이 어떤 거냐면 이 꽃입니다. 이 꽃. 이 꽃. 어, 이거. 이제 이 꽃은 뭐냐면 이제 단종이 됐습니다. 단종. 나온 지가 한 사, 오 년 전에 단종이 돼가지고, 어, 이런 것들은 국내 자체에서 생산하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화분도 작고 대신에 지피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피가 없습니다. 지피가 없고 그냥 여기서 삽목을 한 것들은 대부분 국내에서 생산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모주도 약하고, 어, 등치도 약하고 세력도 약합니다. 왜 그러냐면 모주가 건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삽수 자체가. 자, 그래서 혹시 이런 것들을 바른 것들은 뭐냐면은, 아, 품종 개념으로, 어, 나는 이걸 귀한 품종을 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이렇게 지피가 들어있는 것들은 정품을 받아서 내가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 보통 유럽에서 들어온 것들이고, 그리고 또, 어, 아까 지피가 없는 것들은 단종된 것들이고, 또 가끔 가다 보면 이렇게, 에, 지피 같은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피는 아닌데, 이것은 이제 국내 종묘회사에서 농가에 공급해 준 겁니다. 삽수를 유럽에서 받아서 국내에서 농, 어, 종묘회사에서 삽목을 해서 농가에 갖다 준 것들입니다. 특히 우리 집에서 파는 노비타 시리즈가 이런 종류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모종이 이렇게 들어온 거고, 어, 리갈 제라늄에 대해서 이제 이 지금은 어, 작년에 들어온, 작년 시월 달부터 우리가 모종을 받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그래서 지금 많이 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도 많이 있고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분갈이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면 모종을 아마 이렇게 받은 것들은 어, 분갈이를 바로 해야 됩니다. 자, 리갈 종류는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작년 십이월 달에 분갈이를 제가 했던 겁니다. 영상을. 이 영상 옛날에 올린 게 이렇게 큰 거고, 이건 십오 센티미터 했던 거고, 어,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이월 달에 사신 것들은 대부분 다 꽃대가 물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겨울을 지나기 때문에 꽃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리갈 제라늄들은 다 대부분 분, 어, 어, 뭐야, 꽃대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꽃이 피었나 안 피었나 그 차이이기 때문에 뭐 한 이십 일 안에 다 꽃이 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게는 삼십 일 안에. 자, 그러면 이 리갈 제라늄 분갈이, 모종 분갈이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리갈 제라늄 이렇게 샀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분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 자, 이, 여기다가요. 자, 리갈 제라늄은 크게 이제 특징을 알아야 됩니다. 리갈 제라늄 특징이 뭐냐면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물을 말리면은 이렇게 하엽이 집니다. 일반 제라늄, 조랄개 제라늄은, 여기는 조랄개 제라늄은 물을 안 줘야 되지만은 리갈 제라늄 물을 말리면 말라 죽습니다. 왜 그러냐? 그건 나중에 설명해야 되겠지만은, 자, 그럼 이제 리갈 제라늄은 분갈의 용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갈 제라늄은 일반 제라늄보다 배수가 잘 안 돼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반 조랄개 제라늄은 배수를 잘 돼야 되지만은 아이비 제라늄이나 리갈 제라늄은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배수가 약간 덜 돼도 됩니다. 그럼 뭘로 조절을 하냐? 이 하얀 이 퍼라이트를 조금 덜 넣으면 됩니다. 퍼라이트. 예를 들어 어, 피트모스나 아니면 뭐 상토나 아니면 뭐, 어, 그 난석이나 이렇게 섞어 갖고 했을 때 어, 난석 같은 거나 퍼라이트나 이런 것들은 배수가 잘 됩니다. 많이 넣으면. 그러면 이 양을 좀 조절해서 좀 덜 넣으면 됩니다. 양을 좀 줄여 가지고. 자, 그러면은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에그몬드에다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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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에그몬드 전용토에다가 이건 다 순수한 피트모스입니다. 여기에다가 제라늄 분갈일 때 피트모스를 두 배를 섞었고, 어, 리갈 제라늄한테 피트모스를 한 배를 섞으면 됩니다. 자, 일 대 일로. 그다음 일반 조랄개는 일 대 이나 일 대 삼 정도. 삽목일 때는 일 대 삼 정도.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분갈이 크기는. 자, 우리가 이 리갈 제라늄 핑커벨이라는 걸 이걸 갖다 분갈이했습니다. 자, 이게 십이 센티미터에 해도 되고 십오, 십오 센티미터에 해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일반 제라늄보다 빠르기 때문에, 어, 저는 십이 센티미터, 우리 집이 작다 그러면 십이 센티미터에다 해도 되고, 아니 우리 집이 뭐 크고 물 주는 것도 좋아, 어, 크다, 크게 키우고 싶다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에다 분갈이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십이 센티미터에다 분갈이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 지피를 걷어넣으면 안 됩니다. 지피를. 자, 지피. 자, 피, 퍼라이트가 조금 들어가 있죠. 왜 그러냐면 이게 퍼라이트를 조금 집어넣는 이유가 보습력을 있기 위해서 물을 많이 가지고 있으려고요. 피트모스에다가. 자, 이건 네가 이 지피 겉을 전혀 벗, 벗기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이렇게 뿌리가 덜 쩔어 있는 상태에서 이 지피를 걷어낸다고 그러면은 뿌리가 망가지면서 나무가 말라 죽습니다. 그리고 크지도 않고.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이걸 그대로 흙만 채우고, 이렇게 흙만 채우고 꽉꽉 누르지 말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꽉꽉 누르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쳐주면 됩니다. 그럼 이런 것은 이제 이건 십오 센티미터 되는 거고, 어, 이것은 이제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나는 우리 집이 적다. 그리고 물을 내가 너무 잘 주면 된다. 그럼 십이 센티미터 해도 되고, 자, 십이 센티미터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흙 조금 집어넣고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쩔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것도 풀을 뜯으면 안 됩니다. 지피를 걷어내면 안 됩니다. 이것만 떼주고. 자, 지피는 언제 걷어내냐? 일 년 후에 이거 녹아서 없어집니다. 이렇게 지피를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분갈이 하면 되고, 그런데 이 자가 이렇게 차이가 뭐냐면, 이 작으니까 분갈이를 더 자주 해, 물을 더 자주 줘야 되고, 거디게 마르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 아니면은 잎이 노랗게 변해버릴 수가 있습니다. 말라서. 요것들은 화분이 더 크니까 물을 조금 줘도 되지만 이것들도 물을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 해놓고 되면은 이것은 이제 리갈 제라늄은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큰 것들이 언제 꽃 핀 거냐? 이거 핑크볼이라는 겁니다. 이게 이 모종이 요겁니다. 자, 근데 꽃 차이가 이렇게 크지 않습니까? 벌써 이거는 모종이고, 이거는 이제 일 년 정도, 보통 우리 집에서 이 년째 있는 겁니다. 작년에, 작년 봄에, 이게 재작년에 들어온 모종을 작년 봄에, 작년에 키워서 올해 이만큼 자란 것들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제 이거 재작년 가을에 모종 들어와서 작년에 하루에 키우고 이만큼 자란 것들입니다. 이렇게 잘 큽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갈 제라늄 분갈이 요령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이제 이 리갈 제라늄은 꽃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월, 시월, 십일월 달부터 팔았습니다. 리갈 제라늄. 그때는 조그만 했습니다. 이 모종이. 모종이 다 콩만 해가지고 욕을 많이 얻어먹었습니다. 가격은 육천 원인데 왜 이리 비싸냐. 자, 그때는 모종을 삽수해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들어온 거고, 지금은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자랐습니다. 꽃도 돼 있고. 그런데 분갈이 헹구고 하는 거고 차이가 이렇게 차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이것은 분갈이를 헹구고 이렇게 순도 많이 나온 거고, 이거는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 자, 그런데 꽃은 맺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할 게 뭐냐면은, 어, 지금 꽃을 맺은 상태에서 순지르기를 하면은 꽃이 늦게 핍니다. 자, 그래서 이 리갈 제라늄은 이제 특징, 꽃 피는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갈 제라늄은 우리가 시월 달부터 보통 꽃이 안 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월 달에는 꽃이 다 피어 있습니다. 꽃대가 맺어 있고, 아니면 끝에 이렇게 만져보면은 다 꽃대가 여기에 꽃이 없지만 여기 보면 땅탕입니다. 꽃대가 있습니다. 여기에 끝에 보면은. 자, 이 차이가 뭐냐, 꽃대가 다 있습니다. 이걸 뚝 자르면은 꽃이 늦게 핍니다. 자, 이 리갈 제라늄은 꽃 피고 나면 계속 지속적으로 유월 달까지 꽃이 핍니다. 자, 그러면 리갈 제라늄은 언제 꽃이 피냐? 음, 새 순이, 이 새 순이 이렇게 새로운 순이 자라서, 어, 저온, 이게 십 도씨에서 이십 일 정도 지나면 이 새순이 꽃눈이 분화가 됩니다. 꽃눈이 생겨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어, 삼십 일 정도 지나면은 꽃이 핍니다. 그럼 도합 오십 일 정도 지나면 꽃이 핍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십이월, 시월 말일날 받은 것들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일월을 지나서 지금 꽃이 피어 있고 꽃이 생긴 것들은 뭐냐면 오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지나서 꽃이 피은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작게는 뭐 십이월 달부터, 이건 십이월 달부터 피었습니다. 이런 것들은요. 십이월 달부터 피기 시작해서 내년 유월, 칠월 달까지 지속적으로 꽃이 계속 핍니다. 단 비료물을 안 준 상태에서 꽃 피는 비료를 주면은 꽃이 일시적으로 확 폈다가 안 피지만은 자연개화, 아까 물로 해서 주고 알비로 주고 그런 것들은 꽃이 오래 가고 꽃도 탄탄하고 이렇게 또 꽃이 지속적으로 계속 핍니다. 그런데 우리가 농장에처럼 양액으로 꽃 피는 비료, 개화촉진제를 줬을 때는 꽃이 한 번에 일시적으로 폈다가 잘 안 핍니다. 그걸 안 줬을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화촉진제 주지 말고 이렇게 키우라는 게 그냥 물론 물만 많이 주고 알비로 멀티코트나 시니코트만 주면 계속 꽃이 핍니다. 이것은 아리스토 핑크라는 건데 이 종류입니다. 이 종류. 자, 이거 모종이 이겁니다. 자, 이게 모종인데 이렇게 커서 이렇게 된 겁니다. 꽃이 굉장히 크죠, 차이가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크고 화려하고 꽃도 잘 피는데, 어, 어, 이렇게 잘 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리갈 제라늄 꽃 피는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리갈 제라늄 물 주고 비료 주기는, 자, 리갈 제라늄은 일반 제라늄하고 틀리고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떻게 좋아하냐? 어, 물을 말리면은 잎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잎이 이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 물이 말라서 이런 겁니다. 물이 물이 갈색으로 변하면서 잎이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말라 죽습니다. 또 크지도 않고, 왜? 이렇게 단단해 자라면 크지도 않습니다. 성장을 안 해버립니다. 그래서 리갈 제라늄은 일반 제라늄하고 틀리고 물을 굉장히 좋아하고 또 물을 항시 촉촉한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일반 제라늄처럼 키운다고 물을 조금씩 주고 말리면서 키우면은 자라지 않고 이렇게 다 하엽이 지고 이렇게 빼다구만 이렇게 남습니다. 빼다구만, 빼다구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갈 제라늄 키울 때는 물을 많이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물을 많이 주니까 크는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갈 제라늄 햇빛을 좋아하나 안 좋아하나, 또 여름을 어떻게 나눠야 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갈 제라늄은 이파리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크고, 어, 크, 큽니다. 이 리갈, 그리고 또 홀꽃들이 많고 대부분 다 홀꽃입니다. 꽃잎이 다섯 장에서 아홉 장 사이입니다. 이게. 자, 이런 것들은 햇빛을 많이 안 받아도 꽃이 잘 핍니다. 왜? 꽃잎이 많은 것들은 일조량을 많이 해야 됩니다. 에너지를, 햇빛 에너지를 많이 받아야 돼서 조랄개 같은 건 로즈버드 스타일 종류들은 꽃이 잘 안 피는 이유가, 꽃이 피다가 떨어지는 이유가 일조량이 부족해서 그러는 거고, 햇빛 강도가. 이 리갈 제라늄은 햇빛하고 그렇게 크게 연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우리 형광등 불빛, 엘이디 등 불빛에서 잘 그 정도로도 핍니다. 지금 우리 집에 여기 보면 다 이렇게 그늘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 쪽, 그늘 쪽. 이렇게 그늘, 그늘 쪽, 하우스 그늘 쪽. 자, 이것도 이렇게 잘 피듯이 리갈 제라늄은 그늘에서 잘 핍니다. 어느 정도 일조량만 있으면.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갈 제라늄 키울 때는 어, 햇빛을 많이 안 받아도 되고, 또, 어, 물만 자주 주면 되고, 여름은 어떻게 되냐? 여름은 최대한 그늘 쪽에서 키우는 게 좋고, 물 말리지 말고. 일반 조랄개처럼 어, 물을 또 너무 말리면 이파리가 말라 죽을 수가 있으니까 물 좀 주면서 최대한 그늘 쪽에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리갈 제라늄의 이제 비료 관리는 어떻게 하냐? 아까 말 그대로 물비료를 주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 물비료를 주면은 잘못되면은 잎이 연하게 자라고 또 웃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잎이 연하게 자라 마디오 마디하게 길어지면은 병충, 어, 충에 좀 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어, 물비료보다는 멀티코트, 우리가 말하는 어, 이거, 이런, 아이고 미안해, 이런 노란 비료, 이런 노란 비료 이런 것을 갖다 수시로 이렇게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시로, 이렇게 수시로. 왜 그냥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삼 개월, 육 개월짜리 있지만은 보통 뭐 그 연연하지 말고 보통 한 달 간격이나 두 달 간격으로 하나분에 한 이십 알에서 서른 알 정도 올려주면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병충해가 있습니다. 병충해. 저, 어, 일반 조날개 제라늄 종류는 어, 물름병이 잘 생깁니다. 온도가 덥고 또 물을 가습되면 뿌리가 썩거나 줄기가 썩을 수가 있지만은 리갈 제라늄은 그런 현상 거의 많이 없습니다. 뭐 물러지거나 썩는 현상 그렇게 조날개보다 없지만은 가끔가다 여름에는 있, 있지만은 그래도 그거보다는 어, 온실, 어, 조랄계, 어, 니갈계 제라늄에 잘 걸리는 병이 어떤 거냐면은 온실가루이라고 하얀 나비 같은 것이 이렇게 막 날아다닙니다. 이게, 이게 후쿠샤처럼 이게 막 보면 뒷면에 그 보고 하얀 나비가 이렇게 쭉 날아다니고 막 조그만 나비가 날아다닙니다. 그걸 우리가 온실가루이라고 그럽니다. 온실가루이. 자, 그거는 왜 생기냐? 이 니갈 제라늄하고 후쿠샤하고 이게 친구입니다. 그 정도로 이거 니갈 온실가루이가 여기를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이 즙을 뺏어, 뺏어 먹으면서 어, 어, 식물을 못 살게 합니다. 그리고 똥을 싸면 까맣게 변합니다. 그리고 이파리에 까맣게 변하면 상품 값어치가 없어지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조, 어, 온실가루가 잘 생기니까 그걸 예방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온실가루 예방은 이제 계피가루 물을 우려, 이게 끓은 물을 갖다 식혀서 수시로 뿌려주면은 살균 작용도 되고 계피가루 그 독특한 향 때문에 벌레들이 도망갑니다. 자, 그래서 그걸 수시로 뿌려주면은 어, 벌레들이 도망가고 그래서 어, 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뭐냐, 계피가루는 모든 식물의 자연 친화적인 거라서 모든 식물에 뿌려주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종합적으로 정리하다 보면은 니갈 제라늄 요즘에 이제 분갈이해서 순을 치면 안 됩니다. 왜? 십이월 달에 순을 쳤는데 지금 순을 치고 꽃대가 없어지니까 그냥 꽃을 보면 계속 유월 달까지 피고 또 바로 발아서 분갈이를 하고 지피를 걷어내지 말고 그대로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니갈 제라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니갈 제라늄 농장에 한번 보러 가보지요. 한번요. 어떻게 돼 있나 모종을. 자, 이건 이제 우리 니갈 제라늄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몇 개 있고, 우리는 이렇게 자 그늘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 이 정도로 굉장히 약함, 어, 그늘에서 강합니다. 자, 이제 우리 니갈 제라늄 한번 보러 갈까요? 자, 이렇게 이런 것들은 뭐냐? 자, 말라서 이렇게 노랗게 된 것들이 말라서, 말라서. 자, 이건 이제 니갈 제라늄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건 이제 노비타 시리즈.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 일월, 십일월 이십일 들어와서 이렇게 잤는데 지금 다 꽃대가 맺혔습니다. 이런데 보면 새순에. 이런데. 자, 이것은 이제, 어, 시월 말일 날 들어온 이제 니갈 제라늄 이렇게 꽃이 계속 피어 있습니다. 이걸 빨리 분갈이 해줘야 되는데 이걸 분갈이를 못 하면은 이렇게 웃자라 버릴 수가 있습니다. 웃자라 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쭉 있고, 이렇게 쭉 한번 볼까요? 자, 이건 이제 노비타, 노비타 시리즈가 있고, 보통 우리가 들어올 때 이백 개 단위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생각보다 많이 나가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많이 팔아도. 자, 이것은 이제, 어, 엔젤아이스 종류 이파리가 작습니다. 옛날에 이제 콩 많은 걸 팔았다고 해서 굉장히 욕을 먹었는데, 어, 지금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게 이제 카시즈라는 건데, 엔젤아이스. 자, 이게 이제 캔디플라워 종류.
이렇게요. 버뮤다 종류, 버뮤다 종류, 그 다음에 이제 핑크볼 종류. 자, 이건 이제 오렌지 글로우, 향기 나는 오렌지 글로우라는데 이건 좀 작게 자라는 품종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꽃이 큰 종류. 아리스토 벨벨레드, 이런 식으로 꽃이 핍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이렇게 꽃대가 물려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예, 이거는 뭐 오키드, 이게 쭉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있고, 쭉 한번 가볼까요? 이제 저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자, 이거는 이제 후쿠샤고. 자, 이것은 이제 자체 품, 단종된 것들을, 어, 이렇게 이제 올려놓은 것들이면 삽목을 한 것들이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자, 이제 이것은 우리가, 음, 종자로 이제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단종될까 봐서 이렇게 놔두는 것들이고, 이런 것들이. 자, 오늘은 이제 이, 이렇게 리갈 제라늄이 이 농장에서 이렇게 보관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이제 리갈 제라늄을 잘 키워서 일 년, 이 년, 삼 년 이렇게 키우면 이렇게 크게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유월 달에 전시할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씁니다. 자, 이것은 이제 오렌지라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요. 이렇게 이제 크게 놔두면 이렇게 치가 퍼집니다. 이거는 이제 핑크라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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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이제 리갈 제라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